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가상화폐 파트너 코인겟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장이 안 좋을 때 반드시 해야 하는 선물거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은 정말 코인 시장의 비극 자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구도 상상하기 힘들었고 상상하기도 싫었던 3천만 원의 벽이 깨지면서 52주 최저 2,800만 원대를 찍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들 숨은 잘 쉬어지고 있는지 잘 살아계시는지 걱정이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추가 진입은 절대 삼가하고 물려있다면 시장이 안정화될 때까지 기다리시다가 다시금 상승장으로 전환될 때 천천히 탈출하시고 관망 중이시라면 계속 그대로 지켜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을 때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아실 분들은 아실 테지만 코인도 선물거래라는 매매 시스템이 있습니다. 선물거래란 코인의 미래 가치를 예측하여 현재에 베팅하는 방식입니다. 쉽게 말해 현재를 기점으로 미래의 코인의 가격이 상승할 것인지 하락할 것인지 예측하여 베팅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선물거래 거래소에서 하락에 베팅을 하고 실제로 비트코인의 가격이 하락하면 그만큼 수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말로만 설명하면 와닿지 않으니 저희가 수익 낸 인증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5월 16일부터 18일 이틀간 총 수익률 177%, 5월 18일에서 20일 이틀간 수익률은 85%, 5월 20일에서 24일 4일간 총 수익률 186%, 5월 23일부터 26일 3일간 총 수익률 151%를 달성하였습니다. 사진에서 보셨다시피 단 한 번의 손실 없이 총 누적 수익률 599%를 달성하였습니다. 이렇게 선물은 단기간에 엄청난 수익을 벌 수 있어서 베테랑 투자자분들은 거의 다 사용하고 있는 방법인데요. 저희는 검증된 이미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비트겟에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트겟에서는 카피트레이딩이라는 시스템이 있어서 회원님들에게 수익을 드리고 있습니다. 회원님들은 저희 트레이더를 팔로우하시기만 하면 트레이더의 매매 내역을 복사하여 자동으로 회원님 계좌에 매매가 진행됩니다. 따라만 오셔도 기계적으로 수익이 납니다. 매매가 10번이던 100번이던 회원님은 연동만 한번 해두시면 매매는 전혀 신경 쓸 필요 없이 수익이 얼마 났는지 자산 체크만 해주시면 됩니다. 정보방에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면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하시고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세요. 거래소 이용 방법부터 카피트레이더 설정, 투자가 처음이신 분도 전문 연구원이 책임지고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가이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